잠언 18장 10절과 11절을 중심으로 의논하자는 말씀입니다. 내용은 다 이해되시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굳이 이걸 본문으로 설교해야 되는 이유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요약하고 넘어가면은 본문은 삶의 기반을 어디다 두고 사느냐 두 사람을 비교하고 있어요. 10절에 보니까 의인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살아요. 그리고 11절에 보니까 부자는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살아요. 차이가 뭐냐 하면은 의인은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안전함을 얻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겠어요. 요건 수동태예요. 하나님이 주신다는 얘기죠. 근데 부자는 재물을 의지하고 살아요. 그리고 재물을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자기가 하는 거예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더 이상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삶의 기반으로 삼을 것인가? 당연히 하나님이죠. 근데 얘기가 끝났는데 왜 이거를 가지고 굳이 설교를 하려고 하는 질문은 여기서부터입니다. 이 본문을 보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내용은 이해했는데 근데 실제로는 피상적인 이해로서 그쳤습니다. 머리로만 이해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스라엘 예를 들죠. 어떤 사람이 살다가 전쟁이 일어났어요. 하나님께로 도망가요. 이 사람들은 상징적으로 예루살렘 성으로 도망갔습니다. 높은 산성이니까. 도망가 숨어서 그 환란이 지나갈 동안 피하고 있다가 끝나면 도로 집으로 가요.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이것이 겉모습은 이렇지만 속이 없다는 것이 문제예요. 이걸 우리 신앙으로 대비해 보면 오늘날 신자들도 똑같아요. 무슨 일이 생기면 하나님하고 하나님께 피해요. 행동만. 그리고 하나님께 피했다가 어려움이 싹 지나가면은 다시 또 자기 길 가요. 문제점이 뭔 줄 아십니까? 하나님하고 겉모습은 하나님께 속한 것 같은데 실제로는 다음이 없습니다. 나도 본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한참 해봤어요. 하나님께 피한다. 하나님께 피하는 게 뭘까? 그랬을 때 생각나는 것이 행동만 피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피하려면 마음이 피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스라엘의 역사에 보면 행동은 피했어요. 그래서 외적인 환란이나 외적인 재난은 피했는데 그 다음에 또 반복되고 또 반복되고 또 반복되는 것을 봐서 아, 이 사람들이 마음은 피하지 않았구나.
결국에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께 피하는 모습만 보면은 삶의 기반을 하나님께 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결과를 보니까 그게 아니었어요. 자기예요, 자기. 내가 피하고 숨어 있다가 안전하면 내가 나와서 내 삶을 다시 살고, 다 나예요, 나. 그런데 착각을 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 의지하고 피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사람이다. 이런 착각이 생기는 거죠. 대조의 본문은 이제 이해가 가실 거예요. 이 본문을 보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과 의논하자는 것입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 앞에 9절까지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은 악인에 대해서 쭉 설명이 나오는데 1절에 자기중심적인 사람이 나와요. 무리에게서 스스로 나뉘는 자, 이렇게 소개되고 있어요. 사람들 무리에서 스스로 떨어져 나간 사람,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고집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자기의 소욕대로 살아요. 자기 욕심대로 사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그 사람은 참 지혜를 배척하고 살아요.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이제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데 2절에도 보니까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한다. 이렇게 돼 있고 6절에 보니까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 입은 매를 자청한다. 7절에 보니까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된다. 8절에 보니까 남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는 쭉 이렇게 설명이 나와요. 무슨 얘기냐면요. 악인은 혹은 미련한 사람은 문제가 뭐냐면 닫힌 마음과 열린 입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게 하나님께는 마음이 닫혔어요. 하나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는 입이 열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과는 교제가 없고 사람들에게 자기 말만 하고 살아요. 고집스럽고 교만하고 욕심 많은 이런 모습으로 비춰져요. 이게 이스라엘의 삶에 살아가는 모습이 대부분이 이랬거든요. 소속은 하나님께 소속되어 있는데 전쟁이 일어나면 전쟁을 피해서 예루살렘으로 도망은 가요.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스라엘의 역사가 흐르고 흘러가도 결과를 보면은 매일 고수준이에요. 결국에는 하나님하고 조금도 가까워지지 않았다. 이런 문제예요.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했더니 본문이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의논하라는 얘기예요. 의논하라. 하나님께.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은요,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께 마음을 열어놔야 되거든요. 내가 마음을 연다는 것이 뭐겠습니까? 하나님께 물어봐야죠.
그래야 마음을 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 마음을 열지 않은 사람은 사람에게만 말해요. 자기에 대해서. 자기 자랑하고 어떨 때는 자기 아쉬운 소리도 하겠죠. 사람들에게만 말하고 하나님께 절대로 물어보질 않아요. 이게 약점입니다. 우리가 행동만, 머리로만 환난 날에 여호와께 피하라. 아, 그렇지. 당연히 그렇지. 그래야지. 이러는 사람들은 실제의 삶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거의 못 받고 살아요. 자기 인생을 자기가 짊어지고 살아요. 그러면서 늘 마음속은 어떠냐면 머릿속에서는 하나님께 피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피하면 된다고 하는데 이렇게 살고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삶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앞으로 쭉 살펴보겠지만 이스라엘의 삶을 지켜볼 때 부족한 게 없었어요. 무엇이든지 내용에 있어서나 양에 있어서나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다윗은 이렇게 얘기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난 더 이상 원할 게 없다. 하나님이 풍성한 분이니까, 하나님이 풍족한 분이니까, 그 하나님의 것을 내가 받고 사니까 난 부족할 것이 없다. 살아가면서 지혜면 지혜, 힘이면 힘, 재물이면 재물, 건강이면 건강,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다. 이게 정상이거든요. 시간이 갈수록 우리가 이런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도 찬송을 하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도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전하고 살아야 될 텐데, 아쉽게도 하나님은 우리를 증인으로 부르셨는데, 근데 우리는 그렇게 증인다운 증인으로 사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하나님의 사람인데도 여전히 세상 사람처럼 같이 걱정하고 같이 고민하고 같이 고생하고 별반 차이가 없어요. 단지 그냥 하나님의 이름을 안다, 혹은 하나님의 이름을 말한다, 그 정도 차이밖에 없어요. 이런 걸 개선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 의논하되, 더 원색적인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제목을 붙이고 싶었어요. 물어보자. 물어보자, 하나님께. 이걸 한번 살펴보세요. 물어보자. 여러분도 머릿속에서 아니면 이론으로 하나님께 이렇게 거기서 떠나야 됩니다. 거기서 더 발전해서 실제로 하나님께 물어보면서 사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요것만 가지고도 한번 자신을 돌아보세요. 길게 말고 오늘 하루를 뒤돌아보세요. 난 하나님께 물어보고 살았는가? 당연히 사는 거니까 이렇게지. 아침이니까 이렇게 하고 점심이니까 이렇게 하고 당연히 살았습니까? 아니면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여러분이 즉시 즉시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충동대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던 욕구대로 살았습니까?
하루만 살펴보더라도 답이 나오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께 물어보는데 참 게으른 사람이구나. 하나님께 물어보는데 지혜가 없는 사람이구나. 내가 만약에 하나님께 물어보는데 익숙한 사람이라면은 점점 점점 발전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물어보는데 지혜도 생기고 하나님께 물어보는데 또 힘도 생겨요. 더 물어보게 되고 더 물어보게 되고 나중엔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무슨 문제든지 언제든지 부지런히 계속해서 하나님께 물어보면서 사는 사람이 되거든요. 그런 사람은 이 말씀을 아멘 할 거예요. 너희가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해라. 그 말씀이 아멘이 될 거예요. 아, 그렇죠. 참 얼마나 감사하고 복된 말씀입니까? 근데 하나님께 안 물어보고 사는 사람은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해라 하면 짐이 돼요. 이 복된 말씀이. 차이가 크죠. 그래서 오늘 이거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옛날에 이스라엘은 이 구절을 보면서 아, 전쟁이 나면 피하라는 얘기구나 이렇게 이해했다면 오늘날의 현대교회는 이렇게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물어보라는 얘기구나. 물어보자. 하나님께 무엇이든지 물어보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실패한 예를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아브라함이 이방 땅에 우상을 섬기던 지역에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때 하나님이 너 여기를 떠나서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하셨거든요. 단호하게 떠났습니다. 단호하게. 거기서 아브라함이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용감하게 떠났어요. 성경도 칭찬하고 있고 몇천 년 동안 아브라함의 이 행동을 다들 칭찬해요. 갔어요. 임시로 정탐하러 간 것이 아니에요. 성경적으로 보면 말뚝을 뽑아서 그쪽으로 옮겼어요. 거주지를. 이렇게 용감했던 아브라함이 그 땅에 기근이 들었어요. 그랬는데 소문은 들려오기를 애굽 땅은 농사가 잘 되더라. 애굽 땅은 풍년이 되더라. 소문이 들려왔어요. 또 글로 또 양식을 얻으러 아니면 이주하러 가는 사람들도 봤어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짐 싸 따라 내려갔어요. 따라가다 보니까 뭘 빼먹었냐? 물어보질 않았습니다. 왜 이걸 대조해서 말씀드리냐면 어떻게 보면 인생의 방향을 바꿨어요. 그거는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칭찬 들을 만큼 훌륭하게 했어요. 그랬는데 그래서 도착한 땅에 기근이 드는데 그 땅에서 문제가 생기니까 물어보지 않은 그 하나 이유 때문에 애굽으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겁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 죽이고 재산이니 이 사람들 다 뺏어가면 어떡하지? 내 아내를 뺏기면 어떡하지? 겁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자기 아내한테 누이라고 속여라. 거짓말해가지고 누이까지 뺏겨버렸잖아요. 하나님이 안 찾아주셨으면 끝난 거예요, 거기서요.
아브라함의 위대한 결단도 뭐 하나에 지금 바뀌고 있습니까? 물어보지 않은 거 하나. 기근이 왔을 때 물어보지 않은 하나. 마찬가지예요. 하나 더 들어볼까요? 모세도 보세요. 모세가 하나님 명령을 받아가지고 애굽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건지러 갔어요. 도착하면서부터 문제가 생겨요. 계속해서. 1년 지나서 출애굽하기까지 바로와의 문제, 이스라엘과의 문제, 또 출애굽을 했어요. 한 다음에 끝난 것이 아니라 광야를 지나는 내내 이런 문제 저런 문제 들 때마다 모든 불평과 원망을 모세한테 하는 거예요. 그때마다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문제를 해결했어요. 그런 모세가 시간 많이 지났어요. 경력도 제법 쌓였어요. 그랬던 모세가 르비딤에서 물이 없으니까 또 원망 소리를 들었죠. 그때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화가 나니까 자기가 반석을 쳤어요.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너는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간다. 그때 네가 물어보지 않고 네 맘대로 화내가지고 딱 하나예요. 그지 하나. 모세가 이방 여인을 취해서 결혼했을 때도 하나님 침묵하셨어요. 근데 그거 하나 물어보지 않았는데 모세에게 내린 벌은 정말 가혹했습니다. 너는 구경은 하는데 못 간다. 그 신명기 끝부분에 보면은 건너당은 보여주세요. 적이다. 근데 모세는 못 들어갑니다. 자, 보통 얘기 아니죠. 물어보느냐 물어보지 않느냐. 하나만 더 들어볼까요? 여호수아는 또 어땠습니까? 여호수아는 모세를 따라서 출애굽 과정을 쭉 지켜봤어요. 모세 옆에 서서 하나님 앞에서 모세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다 지켜본 사람이에요. 그러다 이제 모세가 떠나고 자기가 책임을 맡아서 요단강을 건너고 이제 공격을 시작을 했어요. 경력이 모세보다도 더 많은 사람이에요. 그랬는데 전쟁에 이기고 이기고 이기다가 보니까 기브온 사람들이 거짓으로 꾸며가지고 화친을 하러 왔을 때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에게 묻지 않고 자기끼리 적어도 화친 조약을 맺은 거예요. 기브온 사람들이 살아남으려고 와서 아부하는 소리도 많이 했겠죠. 그리고 또 하나 성경에서 구절에서 눈뜬 게 뭐냐면 그들이 갖고 온 양식을 취하고 하나님께는 물어보지 않고 그 사람들이 갖고 온 선물을 받아들이고 그리고는 그래 너희 우리랑 같이 잘 지내자. 너희랑 전쟁 안 한다. 맹세해주마. 계약서를 써줬어요. 묻지 않고.
두 가지를 볼 수가 있겠죠, 이제. 근데 성경을 근거로 생각해 보면 양식이 <laughs> 마음이 뺏겼던 것 같아요. 전쟁도 몇 번 이기고 사기가 충천했는데 많은 양식까지 갖고 와가지고 바치고 굽신거리고 막 이러니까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를 잊어먹었어요. 처음에는 열심히 물어봤을 거예요. 가나안을 점령하기 전에 그 사람들은 살던 사람들이잖아요. 아무래도 유리하거든요. 저걸 어떡하지? 자기네들이 약하게 생각될 때, 자기네들이 두려울 때는 물어봤어요. 여리고성을 할 때도 물어보고 또 아이성에서 실패했을 때도 물어보고 자꾸 물어봤어요. 조금 편안해지니까, 조금 이제 알만하니까, 조금 할만하니까. 그런데다가 기브온 사람들이 아부하죠. 또 많은 선물을 갖고 오죠. 경계심을 자꾸 풀도록 유혹하니까 덜커덕 계약을 하는데 성경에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여호와께 묻지 않고, 물어보지 않고. 지금 자기네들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이 전쟁을 하는 중이거든요. 내 땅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하신 땅이고 하나님이 얻게 하시는 땅이에요. 그럼 주인이 하나님이거든요. 그러면 얻는 방법, 얻은 다음에 관리하는 방법, 관리한 다음에 결과를 하나님께 바치는 것, 모든 거를 세밀하게 부지런히 물어보고 해야 되는데 그만 묻지 않고 큰 실수를 저지릅니다. 여호수아 생애의 큰 오점이에요. 왜 이 세 가지를 말씀드렸냐면요. 우리도 이런 경우가 참 많아요. 어떤 사람은 위대한 결단 후에 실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소한 데서. 원인은 딱 하나예요. 위대한 결단 후에 자기가 방심하는 거예요. 거기서 끝나지 않은데 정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분명한 사람. 분명한 사람은요, 내가 아무리 위대한 결단을 했어도, 아무리 위대한 일을 이루었어도, 그래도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분명하다면 이 사람은 성공을 했을 때든지 실패할 때든지 언제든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다시 표현하면 하나님께 물어보는 그런 삶을 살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고 옛날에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어려움은 내가 하나님께 도망갔다가 그 튼튼하신 하나님 속에 숨어 있다가 어려움 지나가면 내가 나와서 돌아다니고, 하나님은 그 피동적이신 분이 아니에요. 오히려 능동적이신 분이에요. 내가 피동적이 돼야 됩니다. 무슨 일이 생기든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얘기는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으로부터 시작되게 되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알기 전에 움직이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행동이에요. 머리로는 하나님께 속했다고 생각하고 있고 입으로는 하나님께 속했다고 말을 하는 건데 실제로 문제가 발생하면은 실제로는 하나님께 물어보질 않아요. 이 본문을 준비하다 보니까 마음속에 그런 소리가 자꾸 들려요. 사람들 보고 제발 내 말 좀 들으라 그래라 하시는 것 같아요. 내 말 좀 들어라. 하나님께 물어보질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걸 듣지를 않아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걸. 이게 우리 삶 가운데서 사소한 것 같지만 큰 문제입니다. 실제로 개개인의 삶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하나님 믿습니까? 아, 믿죠. 아무 데라도 믿습니까? 아, 믿죠. 무슨 일이라도 믿을 겁니까? 그럼 믿어야죠. 그 대답은 그렇게 해요. 실제로 생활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저 하나님하고는 얼마만큼 떨어진 상태에서 그냥 내가 살던 대로, 아니면 상황과 형편에 맞게끔 남들이 하는 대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믿는 사람 가운데서도. 왜 생기가 없는 줄 아십니까? 그건 우리가 덜 받아서가 아니에요. 우리가 가진 것을 잘못 쓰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의지하는 표시로서 하나님에게 매일 매시간 묻고 사는 사람, 물어보면서 사는 사람이라면 날마다 생기가 넘칠 거예요. 심지어는 그 사람이 고난과 역경 가운데 있더라도 생기가 넘칠 거예요. 왜냐하면요, 고난과 역경이 지금 나를 짓누르고 있어요. 그렇지만 나는 하나님께 물어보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는구나. 혹은 하나님이 나를 건져내실 것이다. 이 사람은 자기의 형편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을 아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아니까 매일매일 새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서. 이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우리는 자꾸 오해를 해요. 어떻게 오해를 하냐면, 고난을 없애주시면 내가 생기를 얻을 거 아니냐. 고난을 없애주시면 내가 기쁨을 회복할 것이고 힘이 넘칠 텐데 왜 고난을 안 없애주시지? 그리고 고난 없애주시기만을 기도하거든요. 하나님은 그게 아닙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제시하고 계세요. 뭐냐? 나 의지해라. 나 의지하면은 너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조건에 있든지 매일 네 속에서 새 힘이 솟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우리는 힘든 쪽은 다 포기하고 좋은 쪽만 바라보는 거예요. 실제로요, 상담의 예를 들면은 전문가를 한 사람 양성하기 위해서요, 이론 교육보다 실습이 훨씬 많습니다. 임상이. 그래야 좋은 전문가가 하나 태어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예로서요. 대학원에서 훈련을 어떻게 하냐면은 학교마다 좀 다르겠지만 한 가지 실습 이론을 배웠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 주까지 일주일 동안에 그 방법을 바탕으로 30케이스를 실습을 해서 분석해서 정리를 해서 내야 돼요. 그거를 6학기 동안에 매일매일 해놔야 돼요. 선생님한테. 장수가 얼마나 되는 줄 아십니까? 케이스 수가. 그러는 가운데 이 사람이 한 사람의 상담가로서 자질이 갖춰지고 그 사람이 졸업을 하고 나도 위에는 슈퍼바이저가 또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가지고 발표를 해요. 자기가 일한 것에 대해서. 그러면 점검해주고 조언해주고 또 교정해주고 때로는 참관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많은 시간 동안의 임상을 거쳐서 한 사람의 독립된 전문가가 키워지거든요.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어떤 직업이든지 전문가를 하나 길러낸다는 얘기는 이론 교육뿐만 아니라 이론 교육의 몇십 배나 되는 실습이 뒤따라야 돼요. 그래야 그게 전문가가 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요, 이론은 짧은 시간 안에 배울 수 있어요. 머리 좋은 사람은 금방 배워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이론을 삶에서 실천해 나갈 때 변수는 수없이 많습니다. 약도 그래요. 같은 약이라도 환자마다 다 반응이 다르거든요. 그런 거를 연구하고 연구하고 모아가지고 그게 얼마만큼의 자료가 됐을 때 그게 가치가 있는 거거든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내용을 이해하거나 외우기는 이건 쉬워요. 짧은 시간 안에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내가 믿고 실천해서 내가 이런 상황에서도 저런 상황에서도 이걸 실천해서 이 말씀이 정말 의미하는 바를 이해하고 내 마음을 합해가지고 내 삶의 일부가 됐을 때 그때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 과정에 가장 첫 번째로 우리가 가져야 될 도구가 뭐냐? 물어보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하나님께 물어보는데 관심을 가지세요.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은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는 우리의 표시예요. 주님이 살아계시니까 내가 묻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니까 내가 묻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가르치고 계시니까 묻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시니까 묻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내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날 붙들고 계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 믿는 표현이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는 구호가 아니라 믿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문제라도 몇 번이라도 하나님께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면서 사는 것입니다. 이게 내가 내 신앙을 하나님께 증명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나 믿습니다.
말씀에 동의합니다. 이게 아니라 믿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리고 실행하는 데 있어서도 계속 물어보면서 실천하고 결과가 나온 다음에도 하나님께 그 결과를 계속 물어봐서 이 결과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려야 될지 계속 물어보면서 그러면서 천국 갈 때까지 사는 것. 이게 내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내 증거예요. 이게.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에게 살아갈 때 있어서도 우리 한 번도 다뤘죠. 전쟁이 일어났을 때 아합은 안 물어봤어요. 당연히 그렇죠. 그 사람은 하나님 의지하지 않으니까. 그러나 여호사밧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전쟁 나가기 전에 어디 물어볼 만한 하나님 선지자 없습니까? 차이가 나죠. 그게 간단한 차이가 아닙니다. 그 하나가, 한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하고 상관없이 사는 사람, 이렇게 큰 차이에서부터 작은 차이로 좁혀지면은 하나님을 믿지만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을 믿지만 뚝 떨어져서 사는 사람, 엄청난 차이예요. 이것이. 물어보는 한 가지 조건만 따진더라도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출발점에 있는 도구, 물어보는 것. 하나님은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너가 정말 나를 삶의 기반으로 여기느냐? 그러면 행동만 피하지 말고, 머리로만 피하지 말고, 말로만 피하지 말고 마음으로 알아. 너가 마음으로 나한테 온다는 증거가 물어봐라. 물어봐라. 그리고 나한테 들어라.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첫 번째 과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물어보고 들어라. 얼마나 복된 말씀입니까? 물어보면 다 대답해 주실 테고, 물어보면 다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실 텐데, 이 축복을 우리는 계속해서 <laughs> 미루고 미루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없다고 슬퍼하기도 하고, 안 된다고 한탄하기도 하고, 괴로워하고 살고 있습니다. 이거는 순전히 우리 탓입니다. 우리 탓. 우리가 우리의 몫을 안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성경에 이 많은 사람들의 얘기를 기록해 놓으셨을까요? 오늘 이 주제랑 연관해서 말씀드리면 똑같은 얘기예요. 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누구나 물어봤어요. 사사시대도 물어봤고 통일왕국 시대도 물어봤고 다 물어봤습니다. 똑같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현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에도 아무리 발전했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정보가 많이 돌아다닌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첫 번째는 나한테 물어봐라. 그리고 나한테 들어라. 하나님의 요구는 간단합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삶의 기반으로, 내 구원의 기반일 뿐만 아니라 삶의 기반으로 인정한다면 그 인정을 하나님께 물어보는 걸로 표시하세요. 하나님께 듣는 것으로 드러내십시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아, 이 새로운 삶이 이렇게 쉽고 간단한 거구나. 풍성한 삶이 늘 내 옆에 있었는데 내가 몰랐구나. 나는 이 풍성한 삶을 다 약속 받아놓고서도 내가 길을 잘못 택해가지고 매일매일 더 주세요, 더 주세요만 했지 하나님께 물어보질 않았구나. 그렇게 깨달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실패했던 사람들 셋을 잘 기억하십시오. 이 사람들이 하나님 모르는 사람 아니었어요. 위대한 결단한 사람들이고 경력도 많은 사람들이고 경험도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순간에 결정적인 때에 물어보지 않은 하나 때문에 이 사람들이 그 멋있고 아름다운 생애에 오점을 남기는 아주 큰 실수와 큰 부끄러운 순간을 남기는 이런 이 사람들의 삶을 잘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은 삶에서 오점을 남기시지 않도록 늘 물어보고 늘 하나님께 들으면서 하나님 베푸시는 이 풍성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